지금 여러분은 브루스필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 어, 추워, 씨. 어, 너무 춥다. 아, 이거 볼 때마다 자랑스러워, 나도 괜히. 아, 여기는 피가로가 한 대 서 있고, 박스터가 한 대 들어있네요. 어, 옛날 박스터도 하나 들어있네요.
저 미국에서 갖고 온 거예요.
미국에서 갖고 왔어요?
스틱이 스틱.
어, 진짜?
네, 시동 안 걸려서 일단 시, 이제 연료 보다가 시동 켰어요.
어, 오, 스틱이네. 이야, 완전 일 세대. 이게 구팔육이지 않아? 아, 얘도 이렇게, 이게 뭐야? 이거 스포일러야? 스포일러가 이렇게 올라오나? 특이하네. 아, 이거는 완전히 restore를 해야 되는구나. 뒤에 유리도 완전히 다 지금 빠져나 있고. 아, 이분도 키홀더를 레드로 하셨네. 아, 육 단 수동이라는 게 정말 즐기려고 사신 분이네. 육 단 수동. top 상태는 좋네요. top 상태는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한, 색깔이 그렇게 막 울긋불긋 바랜 것도 없고. 근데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다, 아유, top도 한번 만져, 이거 복원을 엄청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런데, 이런데 색깔도 지금 여기랑 안 맞아요. 이것도 도색을 했어, 내가 보기에는. 아, 이거 restore 하려고 그러면 돈 꽤 들겠다. 얘도 midship이라서 이쪽에 공기구멍이 있습니다. 자세는 죽인다. 아, 내 차가 자세는 좋다. 짱이다.
정말 보이냐? 야, 요때 사원차 중에서는 제일 깔끔하네.
<laughs> 겁나 뒤졌어요.
제일 깔끔해.
근데 관리 잘 됐어요. 엄청. 그래, 그러니까 내가 목포, 목포까지 내려갔지.
목표에 가서 갖고 온 거야?
예, 목포에서 어제 일곱 시간 동안 끌고 왔어. 차 막, 차 막혀가지고.
조금만 더 타다 패드는 갈아야겠네? 패드 거의 다 됐네?
패, 패드 거의 다 됐어요. 어쩐지 약간 밀려. 그러니까 그 내가 생각한 것처럼 안 잡히더라고.
저 차주도 저 엠쓰리거든요?
응.
저분도 엄청 고르다가 이거 사온 거예요. 엄청 엄청 고르다가.
엄청 고르다 사온 엠쓰리에 이거는.
그 벙, 벙커, 그 방청객이었고 탑기어도 팬.
아,
그래가지고 제 차를 사면 꼭 여기 와서 정비를 받아보고 싶었다. 그런 분.
오,
이것도 희귀종이에요, 다.
그러네. 이야. 아, 에스엠지 기어네, 근데. 근데 관리를 많이 했네. 위에 뭐 스웨이드 다 깔-, 깔고. 근데 저 기어 가죽이, 와, 좀 무서운 건데.
이거 너무, 너무 싫다고 다 바꾸신, 이거는.
어, 아, 이거 이제 아예 자기가 이제 마-, 만지려고 사오셨구나.
예.
음.
차 좋아요 이것도. 근데 딱 필요한 것만 지금 수리하고 있는 거야. 뭐 디스크 패드랑 막 그런.
음. 일단 이거 산소 센서가 아마 뜰 거라고 차주는 그러더라고. 아마 뜰 수도 있다고.
맞네. 빨간불이 아예 그냥 뭐 어마어마하네. 오 감독님 차보다 훨 낫네. 뒤에는 새 거네. 정확한 거는 점검해야 되니까 정확한 건지. 일단 뜨긴 뜨네. 원, 투. 두 개 다 뜨네.
산소 일 번, 이 번?
응. 아, 이거 훨 낫다, 진짜. 오 감독님 차보다.
이게 넌 너무 신기한 게 봐봐요 대표님. 이게 흰색이었대. 나는 못 믿겠는 거야. 그, 그 양반 말로는 이게 제가 알기로는 흰색이었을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실 바꾼 거래요?
근데 나도 이번에서야 이게 아, 원래 하얀색이구나라는 걸 내가 알았었다니까요.
요게요?
예, 원래 하얀색이래요.
원래는 하얀색이라고요?
예, 예,
근데 노란색으로 바뀐 거예요?
예. 예.
네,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이거 안에 가이드 어디 어디?
바꿨, 바꿨, 바꿨어, 바꿨어. 여기 묻어있잖아.
아, 와, 이렇게까지 칠을 해?
그럼 원래 내전까지 바꾼 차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야, 씨.
원래.
아니 이게 사고 나서 바꾼 게 아니라 돈을 엄청 들였대요.
자기가 들었대요?
예, 저, 아니 전차주.
봐봐요.
전차주가 무슨 어, 어.
이제 잘 봐요. 요거 살짝 띄어내죠? 그럼 여기 안에 흰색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거 지금 안 띄고 테이핑 작업했잖아요.
아, 아, 고개 옆에.
예. 그죠?
아,
이거는 도어 스커프 이런 거는 이게 빠져요 다.
예,
이건 다 탈거해서 칠하는 게 맞는 거고, 그러면은 요거를 지금 테이핑해서 칠하니까 요거를 딱 뜯어내면은 여기 안에가 흰색이 있어야지 정상인 거예요.
예. 어. <laughs> 아, 근데 이거 말 안 하면 누가 흰색으로 알아, 이거를.
그래도 이게 다 바라시 하긴 했네요. 왜냐면은
응.
문 다 뜯어가지고 배선도 다 잭 빼가지고 오버해서 한 거예요.
네. 어, 예.
그러면 깔끔하게 작업한 거예요.
어,
전 차주가. 이게 진짜 흰색인가 확인하고 싶으면 요거 딱 뜯, 요거 살짝만 뜯으면 바로 나와.
음. <laughs>
진짜 흰색인가 확인하고 싶으면. 잘했네. 이거 다 바라셔서 한 거예요. 싹 뜯어서. 다 바라셔가지고. 말도 안 돼. 유리도 띄고 했나 본데.
그러니까 나는, 나도 이거 고무를 다 뜯어봤는데, 안칠까지 전부 다.
아, 여기는 다 해, 해, 이거 다 뜯어서 하는 게 맞는 건데.
아, 그래요? 그 유리까지 뗀 거야?
네. 앞유리는 띄고 하기가 쉬운 게 아닌데.
어,
왜냐면 여기 칠이 안 들어가요.
그렇지.
안 들어가서 원래는 제대로 이 색깔 바꾼 차는 유리를 띄어야 되거든. 진짜 이게 띄고 했네. 그다음에 뒷유리 틈이 있잖아요.
예.
틈이 있어서 상관이 없거든.
응.
근데 앞에는 틈이 아예 있지가 않거든.
아,
정말 디테일하게 뭐 누수 누유부터 다 보고 싶다. 그럼 평일날 와야 돼. 지금 두 명밖에 없어서 지금 예약차이기 때문에 떠서 카바 다 띄고 봐야 돼.
아, 어.
얘는 누수가 좀 많은 차여가지고.
원래?
예, 오감독님 것도 누수 와서 오자마자 잡았잖아요.
아, 아, 그거는 따로 시간을 내서 와야 되겠구나.
새가지고 그 차도. 예, 어차피 창호 센서도 정확히 보려면 우리가 다 빼서 보고 해야 돼서 무작정 시켜서 갈, 갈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오늘 일단 뭐 브러쉬 일단 확인하고 일단 경고등 다 확인했으니까.
응.
이렇게 수경 왔다 갔다.
어?
수경 왔다 갔다.
아, 그 피가로? 이거요?
내가 색깔 바꾼 거잖아요.
안 팔았어요? 계속 갖고 있는 거야?
네.
아.
네 개예요? 네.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게 이수근 씨 피가로입니다. 아니, 원래 노란색이었는데.
네, 그거 내가 바꾼 거예요.
어, 근데 진짜 깨끗하게 잘 됐다.
내가 안에까지 다 바꾼 거잖아요.
어.
개판입니다.
원래 이 차를 더벙커에서 팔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이 차를 엠씨 차를 팔자 뭐 이래가지고 팔, 팔려고 했었는데, 그때 더벙커 시즌 에잇이었나 그랬는데, 그때 수근이 형 차로 못하고 그 이상준 씨 차 로버미니 그걸로 아마 방송이 돼가지고 약간의 restore를 거쳐가지고 판매를 했죠. 근데 이야, 아, 색깔 바꿔놓으니까 또 이쁘네. 노란색보다 이게 훨씬 이쁘네. 와, 씨, 이쁘다.
이거 내가 몰딩 이거 다 띄어가지고
그러니까
다 띄어서 한 거예요. 얘도 요것만 남겨놨잖아.
이야,
이건 띄면 안 되니까.
아씨, 이렇게 하면 이거 이제 뭐지? 깨끗하게 세차하고 광만 내놓으면은 이미 뭐 광은 다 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팔만하지. 아, 시선 맞추고 실내가 역시 실내는 아이보리. 역시 실내는 아이보리. 어, 계기판 이뻐. 이 앤티캄. 어, 좋네요. 뒷좌석이 있긴 한데 사람은 절대 앉을 수 없는 천장이 열립니다. 천장이 열리는 차예요. 근데 수동으로 접는 거냐? 접는 거 같은데? 십만 삼천 킬로? 그 정도 탔네. 어, 근데 너무 예쁘다. 피가로. 어, 이것도 나름 앤티크함의 끝판왕인데? 어, 엠쓰리. 자, 그 휠은 휠은 투피스네요. 이게, 이게 그 에스에스알 휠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요런 휠도 존나 구하기 힘든 휠이죠. 맞네. 여기 에스에스알이라고 써있죠? 이거 이쁘지? 이거를 저기다 꼽아도 이뻐요. 포르쉐에다가, 케이맨에다가 이 휠 꼽아도 굉장히 예쁘지. 어. 아니, 어떻게 하다가 이런 사고가 났대. 가슴 아프다. 이 멋진 차가 말썽은 일으키지만 탔을 때 자신감을 북돋워주는 레인지로버 보그 같은데 한쪽이 다 쓸렸네. 이거는 개인 부주의로 이렇게 사고가 났던가, 그렇지 않으면 트럭? 트럭하고 박은 것 같은데 일반 차랑 박은 것 같진 않아. 안녕하세요.
너무 찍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찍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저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 그.
여기 리프트예요. 차량용 엘리베이터. 원래 이 건물이 푸조앤 시트로엥에서 쓰던 그 에이에스 센터 건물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가 그렇게 뭐 엄청 큰 브랜드는 아니다 보니까 요 정도 건물 사이즈에서 어, 운영을 했었죠. 근데 이제 푸조의 시트로엥이 망했나 뭐 아무튼 그건 망했는지 안 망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여기 에스에이치 대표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정비소 원래 오류동에 계시다가 그 오류동에 있는 정비소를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와가지고 어떻게 찾다가 여기 나름 비싼 땅인데 선유도역 근처에 여기 옆에 또 롯데홈쇼핑 본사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시-, 실제, 어, 롯데홈쇼핑이 그 제작도 이루어지는 생방송도 진행하는 이런 본사 사옥 옆에 있는 이 푸조 이 정비소 건물을 어떻게 잘 인수를 하셔가지고 여기다 세팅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일 층은 이렇게 정비를 하고 있고, 어, 요 이 층은 사무실, 그 다음에 삼 층은 삼 층이 도장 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그래도 크게, 나름 그래도 제대로 된 정비소죠. 경정비, 중정비부터 시작해서 사고차들 도색까지 다 맡아서 하는.